안녕하십니까. 섬진강TV 바우돌입니다. 저는 지금 뚜벅뚜벅 걷다가 하동읍성에 나와 있습니다. 하동읍성은 국가지정문화재 사적 453호로 지정되었습니다. 하동 주성마을, 하동군 고전면 주성마을에 위치해 있는데, 이곳은 통일신라시대부터 그 이전부터 조선조 만렵 1700년대까지 오랫동안 고을의 억기가 자리했던 유서 깊은 터입니다. 통일신라시대의 경덕왕 16년 지명 개정에 따라 하동군으로 명명된 하동은 군현제 실시와 함께 이곳에 관할을 두고 태수, 감무, 현감, 군수 등 명칭의 수령이 고을을 다스렸는데, 관할을 둘러싼 하동읍성은 고려 말엽부터 자주 출몰하는 왜구의 침범에 대비 조선조 태종의 명으로 태종 17년에 축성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읍성은 금오산을 마주한 해발 149m의 양경산 중심에 자리한 하동현청을 둘러싸았는데, 멀리 금오산이 이렇게 저기 보이네요. 전체 길이는 1400m, 성벽의 폭 높이는 4.5m, 높이는 2.5m였으며, 성벽의 바깥에 흙으로 또 다른 성벽을 두르고 그 사이에 4m가량 깊이 도랑을 파서 적의 접근을 어렵게 하였답니다. 성 안에는 적의 동정을 살피는 적대 11개소, 성문을 지키기 위하여 성문 밖에 설치한 옹성 3곳, 몸을 숨겨 적을 공격할 수 있도록 성벽 위에 덧쌓은 담벽인 여장 558개소, 우물 5개소, 출입문이 4개소가 있었다네요. 특히 이 성은 임진왜란 때 충무공 이순신 장군이 백의 종군길에 이곳에서 이틀간 머무르며 고문으로 상한 몸을 추스르는 등 역사적 인물의 발자취가 깃든 곳입니다. 왜란 때 진주성을 함락한 왜군들의 그 침범으로 성은 크게 훼손되었고, 1703년 억기가 오늘날 하동읍 쪽으로 옮겨진 이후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보존가치를 잃어 더욱 피폐해지고 말았는데, 최근 들어 그 역사성을 인정받아서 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복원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지금 저기 앞쪽에 포크레인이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복원 중입니다. 예, 매미 소리도 들리지만 지금 작업으로 인해 소리가 좀 시끄럽죠. 예, 아마 이렇게 단장을 하고 나면 좀 더 멋진 곳으로 이렇게 다시 변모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이순신 백의 종군로 예, 표지석도 이렇게 있네요. 하동읍성의 주성마을입니다. 하동군 참 살기 좋은 주성마을, 예, 주성마을. 지금 눈에는 보이지 않아요. 이쪽 길을 따라가면 하동읍성이 있습니다. 저기 멀찌감치 예, 산이 나지막한 산이 보이죠? 예, 저쪽이 하동읍성 자리랍니다. 다음에는 저기 올라가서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하리 주성마을입니다. 여기 주성마을, 예, 주성마을, 예. 주성마을의 내력은 배다리에서 비롯하여 배가 닿는 곳이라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 여겨지네요. 배다리 마을이 형성된 연대는 대가야 때, 상당히 오래됐다, 그죠? 억기가 신다사촌에 자리 잡기 그 이전부터라고 생각한답니다. 주교천을 이용한 수운의 편리와 억기를 배경으로 한 사람들의 빈번한 내왕으로 신라 때 재규라는 사람이 쓴 하동군사에 시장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네요. 675년 한다사촌의 억기가 다시 자리 잡음으로써 배다리 시장이 더욱 이름이 나게 되었답니다. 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예, 이야기가 이렇게 소개를 할 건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멀리 금오산이 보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토요일이네요. 예, 가족들과 아니면 연인과 아니면 좋아하는 분들과 좋은 곳에 가서 뭐 그렇게 비싸지 않더라도 예, 맛있는 음식도 이렇게 한번 사 드셔 보시고 인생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지킴이 섬진강TV의 박우석이었습니다. 행복한 주말 되세요.